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화면 보이시죠? 아니, 제가 원래 마감을 끝내고 좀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스타레일이 4.0 캐릭터 전부를 공개했어요. 자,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하가 될 준비가 되셨나요? 에이언즈 게임 환락의 낙원 천재 괴짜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아하가 될 준비 되셨나요? 물론 아하를 초월하거나 아하를 전복시키거나 아하를 조종하거나 아하를 납치하거나 아하를 압살하거나 아하를 무시하는 걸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뭔 개소리야 씨. 진짜 아하답게 그 좀 또라이 그런 게 좀 있다고 해야 할까나? 내용은 전부 허구이며 유사한 점이 있을 경우 모든 책임은 아하가 집니다. 아하가 책임을 져요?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알고 있는 효광이죠. 대박, 아하, 점을 친다, 돈을 번다, 부자가 된다, 아하도 부러워한다. 효광은 이미 알고 있죠 저희가. 그리고 블레이드 이격 떴습니다 여러분들. 예전 블레이드랑 다르게 많이 빨개졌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옷 바뀐 거 말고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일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격이면은 좀 이제 느낌도 달라지게 하고 뭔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블레이드 스킨 나온 것 같아요. 조금 아쉽다. 영광 아하, 웃음소리의 살상력 되찾기, 블레이디는 기꺼이 도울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어디서 많이 본 캐릭터라고 할까나요? 너무나도 익숙한 그 캐릭터, 누군지는 말을 안 하겠습니다. 에바네시아. 일단은 그 캐릭터처럼 검을 쓰는 것 같고요. 외관도 너무 비슷합니다. 누가 아하인가 몰라. 선생님이 안 가르쳐주셨어. 다른 사람한테 물어볼래? 뭔 소리야 이건 또. 일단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아는 스파키. 스파키 때리지 말아요. 네, 그 스파키 맞고요. 내가 바로 아하. 맙소사, 욕이 너무 심하잖아. 내가 볼 때 스파키는 정말 잘 나온 것 같아. 얘가 그니까 뭔가 예전도 광기였는데 지금이 더 광기가 서린 것 같아요. 머리도 하얘지고 그냥 모습부터 존나 광기야. 자, 그리고 을랑입니다 여러분들. 을랑은 난 개인적으로 잘 나온 것 같은데? 을랑 개인적으로 약간 좀 어른스러워진 느낌이라고 할까나요? 일러스트로 보면? 원래 을랑이 약간 애기애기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귀엽다. 지금 을랑은 뭔가 좀 어른스러워지고 시원시원해진 느낌? 그리고 제일 놀라운 거, 인피니티 스톤을 그 핑거 스냅하면은 절반 날려버릴 수 있는 그런 을랑일지는 모르겠는데, 예, 궁금하네요. 얜 누구야? 나힐 럭스인가요? 잠깐만, 마감해요? 아, 그림 그리네? 기원 아하, 에이언즈의 가장 엄격한 어머니라 불린다. 그녀가 마감을 지키기만 한다면 말이다. 애초에 불가능함. 자, 그리고 마지막 애쉬 베일. 아, 애쉬 베일 저게 부트일이 말한 보스예요? 아, 진짜 족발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캐릭터가 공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말씀드리자면은 조금 아쉬워요. 여기서 전 개인적으로 되게 아쉽다고 느끼는 거는 블레이드예요. 블레이드는 그냥 스킨 바꾼 것 같아. 예전과 다를 거 없이 그냥 스킨만 갈아 끼우고 새로운 능력 추가하고 한 느낌? 뭐 자세한 건 인게임을 봐야겠지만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에바네시아. 그냥 붕괴 서드에 나오는 야에사쿠라예요. 너무 똑같아. 아무래도 그 있잖아요. 붕괴 스타레일이 붕괴 서드의 세계관 약간 그 느낌이라서 어쩔 수가 없긴 하거든요. 근데 야, 저거는 너무 <laughs> 컨트롤 C 컨트롤 V잖아. 적어도 무기라도 바꿔오든가. 아하답게 도파민 넘치게 머신건을 들고 온다던가 미사일 들고 온다던가 그런 걸로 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너무 약간 좀 컨트롤 C 컨트롤 V 아닌가 좀 아쉽습니다. 근데 저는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을랑은 확실히 마음에 들어요. 을랑은 확실히 이쁘게 잘 나왔다. 진짜 이격 을랑은 섭종 때까지 쓴다. 그걸 볼 수 있지 않을까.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바.